샬롬, 반갑습니다. 멀티미디어 선교사 사무엘 제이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켜고 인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왜 이렇게 제가 영상을 켰냐면요. 뒤에 보이시나요? 가방을 메고 손에는 베이글, 빵, 우리 회사 직원들 또 선물로 갖다 줄 들고 제가 지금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낮아진 마음으로 이제 다시 버스를 타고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평소보다 일찍 나와서 정류장까지 걸어가는 중입니다. 한번 같이 가볼까요?
자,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오늘 토마스 아 켐피스 그리스도를 본받아 1-4 신중하게 행동하기, 신중하게 행동하기라는 주제로 말씀 잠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는 것은 현명하고 사려 깊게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자는 모든 일에 인내하며 말 한마디에도 주의를 기울이라고 권고합니다. 했어요. 누가복음 21장 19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너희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그리고 잠언서 21장 23절 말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인데요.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우리가 함부로 말하지 않고 인내하고 입술을 지키는 것이 우리 영혼을 얻고 환난에서 우리를 보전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말 한마디에도 이렇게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토마스 아 켐피스는 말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쉽고도 어렵죠. 내 중심적인 말을 하지 않는지, 사람을 이렇게 찌르는 말을 하지 않는지 우리는 늘 말하기 전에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1번 읽겠습니다. 아무 말이나 충동적인 행동을 모두 믿어서는 안 됩니다. 이 다른 상대의 말을 들었을 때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하는 거죠. 어떤 아무 말이나 충동적인 행동을 모두 믿어서는 안 된다. 어떤 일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조심스럽게 그리고 참을성 있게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자, 우리는 항상 상대의 어떤 태도나 상대가 우리에게 어떤 행동 또 말을 했을 때 참을성 있게 또 조심스럽게 대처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 대한 좋은 이야기보다는 나쁜 이야기를 더 쉽게 믿고 좋은 말보다는 나쁜 말하기를 더 좋아한다 했어요. 근데 사람들의 말은요, 사실은 지각 없는 감정에 치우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올바른 지각에서 나오는 말이 아니죠. 부패된 인간의 본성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기준도 없고요. 그저 악한 감정에 치우쳐서 말을 할 때가 많아요. 그러기에 그렇게 다 믿을 필요도 없고 마음에 둘 필요도 없다. 그리고 그 말에 우리가 스스로 이렇게 의미를 두고 올무에 갇혀서 그 의미를 눈덩이처럼 부풀리는 것도 사실은 어리석은 일이다라는 것이죠. 또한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우리가 말할 때 우리는 임석하지 않은 자의 말 하지 말자라는 말을 제가 가끔 하죠. 그리고 특히 부정적인 말, 험담하는 말, 이건 굉장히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그 부정적인 말을 사람들과 같이 섞는 것, 이것은 정말 매우 위험한 거예요. 성도에게는. 험담을 하는데 같이 험담을 하고 있는 것. 이것은 결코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런 부정적인 말, 험담하는 말, 그런 자들과 말을 섞는 것만 피해도요, 우리는 마음을 지킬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마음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coughs> 물 한 잔만 마실게요. 특히 교회 안에서 더 조심해야겠어요. 이런 말을 통해서, 그러니까 험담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서로 섞는 거, 교회 안에서 이런 것들이 일어나면요, 자기 자신만 해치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까지 해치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행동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너무나도 약합니다. 그러나 원숙한 사람은 인간의 약함이 악으로 흐르기 쉽고 말은 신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모두 쉽게 믿지 않습니다. 라는 거예요. 개념치 말고 마음에 둘 필요도 없고요. 그저 그냥 사랑해주면 됩니다. 아, 저 불쌍하다. 아, 긍휼히 여겨줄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한 거죠. 2번 읽겠습니다.
너무 성급히 행동하지 않고 자신의 견해를 지나치게 고집하지 않는 것이 큰 지혜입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낱낱이 다 믿지 않으며 똑같은 말이 반복되죠. 들은 대로 또 생각한 대로 다른 사람에게 재빨리 옮기지 않는 것도 이러한 지혜의 일부입니다. 했어요. 성급히 행동하지 않는 것 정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우리는 너무나 급하게 행동해요. 감정적으로 행동하고요. 또 자신의 견해를 지나치게 고집하지 않는 것이 큰 지혜다라고 그랬어요. 생각이 맞다라는 그 편견이죠. 그것은 위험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요. 사실 내 생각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산단 말이죠, 인간이. 그러나 생각의 기준, 즉 옳고 그름의 판단의 기준은요, 오직 성경 말씀이 돼야 됩니다. 성경 말씀이 기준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이 성경 말씀과 부합하는가, 여기 기준을 두고 점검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감정대로 바로 말하지 않는 것, 이런 것도 굉장히 큰 지혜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마음이겠죠. 지혜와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과 상의하십시오라고 그랬어요. 지혜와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시고요. 또 그분의 지체들, 그분의 머리된 지체들, 교회 성도들이겠죠. 이런 사람들과 교제를 나누라는 것이죠. 자신의 책량을 따르기보다는 자신보다 훌륭한 사람의 지도를 받으십시오. 선한 삶을 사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이 현명하다 여기실 것이요. 또 많은 일들을 통해 유익한 경험을 얻을 것입니다. 선한 삶은 무엇입니까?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지 않는 것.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타적이고 남을 배려하고 돕고 선행을 하는 것. 이것이 선한 삶입니다. 겸손히 하나님께 복종하는 사람은 만사에 현명하게 대처하고 나아가 스스로도 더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삶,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삶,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은요, 사실 정말 만사 형통의 삶입니다. 세상이 지옥 같고 전쟁터 같아도 진정 그리스도와 연합돼서 그분을 품고 그분과 이렇게 함께 있는 사람들 마음의 천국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있는 어떤 곳이든지 평화로워질 수 있다는 것이죠.
회사에 도착했는데 오랜만에 버스를 타서 그런지 <clears throat> 멀미가 나네요. 아이고.